김치 종주국은 중국이다. 김치는 중국에서 전해진 거다. 최근 김치를 둘러싸고 중국의 시비가 잇따랐는데요. 한 중국 기업은 우리나라 김치 맛에 반해서 직접 김장까지 하며 우리나라 김치를 극찬했습니다. 김지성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중국 후베이성 직먼시의 배추밭에서 수확이 한창입니다. 중국의 한 화장품업체 직원들이 김장을 하기 위해 직접 심은 겁니다.
어, 한국 김치를 제가 선물했더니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맛있다고. 그래서 그러면은 니들이 직접 한번 담가봐라.
중국 직원들이 배추도 절이고 무, 파, 젓갈, 고춧가루 등을 버무려 김치속까지 준비했습니다. 한국 전문가를 초청해 방법을 전수받기도 했습니다. 드디어 본격적인 김장 시간. 처음 해보는 김장에 솜씨는 서툴지만 연방 맛있다고 말합니다. 항암 효과와 같은 김치의 효능이 알려지면서 중국에서도 우리 김치를 찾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这是韩国泡菜呀，还是中国泡菜呀？
当然是韩国泡菜。
嗯，你喜欢吃韩国泡菜吗？
喜欢。
嗯。 중국 직원들이 담근 김치는 모두 백육십 포기, 일부는 주변 어려운 사람들에게 나눠주기로 했습니다.
코로나 시대이기 때문에 사람들의 관심이 많잖아요, 건강에. 전 세계적으로 한국의 그 김치의 우수성이 많이 알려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함께 모여 김치를 담그고 나누는 동안 김치 종주국과 기원을 둘러싼 논란은 어디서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후베이성 직먼에서 에스비에스 김지성입니다.